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주시고자 결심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월요일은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월요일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과 너무나 너무나 멀어져 있는 그 백성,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겠다고 유월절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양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는 그날이 바로 그 유월절 명절입니다. 그렇지만 그 백성들 가운데 그 유월절의 의미를 알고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유월절이 무슨 의미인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셨는지, 왜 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게 하셨는지 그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로 하여금 수천 년 동안을 내려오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게 했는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제 정말 그 유월절에 그 예루살렘 그들의 집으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한다고 모인 수많은 유대인들은 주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유월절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날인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곳에 그 제사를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에 통탄하셨을까요? 아마 저 같아도 그런 심정이라면 여러분, 예루살렘 성에 있는 그 모든 그 장사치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의 상과 정말 그 짐승들을 팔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분노하셔서 그들을 다 엎어버렸다고 하는 그 말이 정말 마음에 이해가 됩니다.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죠?
우리 주님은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완전히 예루살렘 성에 와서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막 다 쫓아내시고 채찍을 만들어 치시고 상을 다 엎어버리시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워낙 그 모습이 막 너무너무 그냥 무시무시할 정도로 아주 분노에 차서 하나님이 그러시니까 아무도 그 예수님을 막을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 대제사장들 뭐 거기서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말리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그날이 지나갔습니다. 월요일이 지나고 이제 화요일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고난주간에는 예수님이 어디에 거했다고 해요? 예수님은 사실은 자기 집, 아버지 집인 성전에 거할 수 없어서 문둥이 시몬의 집에, 그렇죠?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거하셨다. 참 그것도 우리에게 참 깊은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 어릴 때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고 싶어서 자기 엄마 아빠가 다 떠나갔는데도 이 어린 예수님이 성전에 남아서 거기 있는 율법 선생님들과 함께 대화를 나눴다 그러잖아요. 그랬던 예수님이 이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성전에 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이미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강도의 굴혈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곳에 머물 수 없었어요. 주님이 머물 수 있었던 곳, 그곳은 이 세상 사람들이 다 피하고 버리고 아주 멸시하는 문둥이 시몬의 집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마지막 한 주간, 이 땅에 있으면서 그 마지막 주간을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주무시고 드시고 그들과 함께 지냈다 그럽니다. 지금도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 어디겠는가? 정말 아름다운 이 예배당 성전 안에 주님이 거하시길 원하시겠는가? 절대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 소외받는 자, 멸시당하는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 심령 속에 지금도 거하십니다.
그렇게 밤을 지새시고 예수님은 다시 성전으로 올라가시면서 일어나는 말씀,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야, 이 화요일이 예수님에게는 참 긴 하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가슴 속에 맺혀 있는 <laughs> 한이라 그러면 우리 사람들에게만 뭐 한이란 얘기하지만 예수님께도 그런 한이 있었어요. 정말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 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셨다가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그 복음을 전하시는데 아무도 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주지 못하니까, 아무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린 양을 세례 요한이 그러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잖아요. 다시 말하면 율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대표자로서 세례 요한이 복음의 대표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보라는 것입니다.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봐야 될 분, 우리가 나아가야 될 분, 우리가 섬겨야 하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 보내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렇게 선포해 주는데도 아무도 아무도 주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제 먼저 서론으로 우리 주님은 이렇게 아침에, 화요일 아침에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데 아마 주님이 아침 식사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아마 식사할 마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시장하신 가운데 가는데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신 것입니다. 잎사귀가 아주 무성한 무화과 나무입니다. 혹 무화과를 얻을 수 있을까 싶어서 예수님이 그 나무에게 갔는데 잎은 그렇게 무성한데 무화과 열매 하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에게 그렇게 말하죠. 오늘 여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성경을 보면 아직은 무화과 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는 때가 아니었다 그럽니다. 그런데요, 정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면서 무화과 열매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때는 우리는 그러죠. 뭐 우리에게는 열매가 맺힐 때, 또 내가 무슨 소산을 이렇게 소출해내는 때, 우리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정말 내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때가 언제냐? 내가 생각하는 때가 아닙니다. 아, 나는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어느 어느 때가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가야지. 나는 지금은 이거 할 때야. 뭐 그렇죠. 사람이 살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뭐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때가 언제냐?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님이 나를 찾아오실 때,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구하실 때, 그때가 정말 주님께 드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그 때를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이 때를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그 순간이 어느 순간인지 알지 못해요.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님이 나에게 열매를 찾으시는 바로 그때, 그때가 진정한 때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때, 나에게서 열매를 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 앞에 열매를 올려드리는 그런 심령, 그런 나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화과 나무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많은 주님이 원하실 때 열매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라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때부터 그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아침에 성전으로 들어가니까 그 성전의 대제사장들과 이런 사람들이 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기가 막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어제 난리를 치고 가셨으니까 그래 와가지고 묻는 얘기가, 당신이 도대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냐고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희가 요한이 무슨 권세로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는지 나에게 말하라. 먼저 그렇죠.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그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를 인정하지 않는 그 백성들에게 예수님은 똑같이 너희가 세례 요한을 마음속에 믿었으면 나도 믿을 것이고, 세례 요한을 마음에 믿지 않는다면 너희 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말도 하기 싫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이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비유의 말씀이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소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싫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뉘우치고 갔다. 그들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너희를 장자로 삼으셨는데, 너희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을 장자로 삼으셨는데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하고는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창기와 이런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 같았는데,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뉘우쳐 하나님께 왔다는 거죠. 누가 아버지 보시기에 참 옳은 아들이겠느냐, 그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참 자주 하셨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그 말을 해요. 우리 믿는 자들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깁니다. 나는 교회에서 이런 이런 직분을 맡고 있습니다. 나는 교회 중직자입니다. 나는 교회 목회자입니다. 나는 정말 교회에서 믿음이 가장 좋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나타내면서도 정작 정작 주님이 원하시는 때, 주님이 원하시는 것, 오늘 이 아침에도, 이 고난주간 아침에 정작 주님 앞에 내 마음을 가지고 주께 나와서 주님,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우리 주님께 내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하는 성도들은 어디에 다 가 있는지. 바로 그처럼 예수님은 말이죠, 너희 종교 지도자들 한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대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마음을 갖지 못해. 누가 하나님 보실 때 참 아들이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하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래요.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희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성전에서 살고 있는 너희들보다 저 세리와 창기들이 훨씬 더 하나님 앞에 가까운 자들이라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가슴 속에 맺혀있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화요일 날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이 사실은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 대부분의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놀랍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이 돌아가시기 전, 바로 이 사흘 전 오늘 가르치신 말씀, 바로 그 말씀의 첫 번째 말씀이 바로 포도원의 비유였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잘 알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천국에 자기의 아들을 위하여 베푼 혼인잔치의 비유를 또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청하여 하나님께서 혼인잔치를 하셨다. 지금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지금 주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와서 예수님에게 흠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됩니까? 안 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너희의 온 마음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자여야 된다. 첫 번째 계명이 너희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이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신 이 말씀도 바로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또 이 말씀을 하시지요. 너희는 다윗의 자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렇게 말해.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다윗의 아주 오래된 자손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님이라고 말하죠. 이 백성들이 그 말을 아주 재미있게 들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신랄하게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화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십삼 절 말씀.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십오 절 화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엄청난 말씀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면 우리가 온 세상을 다니며 교인들을 불러와도 그 교인들 어디로 인도하느냐? 내가 가는 곳 지옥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 되는데, 너희들은 성전에 와 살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배 드린다고 하면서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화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은 말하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통탄해 하시는 주님의 모습. 그러면서 예수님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앞으로 이 세상에서 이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마지막 날 내가 다시 오는 그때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이것도 말씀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또다시 말씀하지요. 그때의 천국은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말씀하시죠. 달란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또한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섬겨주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창세전부터 예비된 축복을 받는 양이랍니다. 그런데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 섬겨드리지 못한 그 백성들은 그들이 제사장이든 바리새인이든 서기관이든 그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너희는 마귀와 함께 영원한 불에 던져질 멸망받을 자라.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까지가 바로 오늘 화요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피를 토하듯이 마지막 심정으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은 이러하고 천국은 이러하고 하나님 앞에 상급은 이런 사람 받으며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신분은 이런 자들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참 놀랍지요? 아, 이야, 이 모든 말씀들이 다 바로 오늘 이 화요일 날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었다 하는 것이 참 새롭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아, 그렇구나. 주님이 이 마지막 주간에 이 모든 말씀을 다 한데 모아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구나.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다시 한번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꼭 함께 느껴지고 내 마음에 주님의 마음 되어서 주님 내게 주신 이 말씀을 내가 더 깊이 명심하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화요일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천국의 복음, 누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자인지 아니면 멸망을 당할 자인지, 하나님 앞에 참 신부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지, 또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로 주님께 나갈 수 있는지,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깊이 깊이 새겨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너무나 두렵습니다. 우리도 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그저 외식할 뿐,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심정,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교훈은 우리 마음속에 갖지 못하고 주님 앞에 책망받는 열매 없는 나무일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돌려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